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온갖 염려와 근심의 파도에 휩쓸려 이리저리 떠다니셨습니까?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 함께 시편이라는 깊은 숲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시편 이십일 편에서 이십오 편까지는요, 마치 한 편의 위대한 드라마와 같습니다. 왕의 승리를 외치는 환호성으로 시작해서 십자가의 그 처절한 절규로 이어지고 또 선한 목자의 따뜻한 위로를 지나서 마침내 영광의 왕께서 입성하시는 아주 장엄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막이 오릅니다. 승리에 가득 찬 왕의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온 땅에 기쁨과 환호가 가득한 그런 장면이죠. 자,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 왕의 승리는 결코 자기 힘으로 얻은 게 아닙니다. 성경은 아주 명백하게 증언하고 있어요. 주의 힘, 그리고 주의 구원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이 엄청난 승리, 도대체 그 근원은 무엇이고 그 승리의 대가는 과연 누가 치른 것일까요? 그런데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뀝니다. 그 환호성은 다 사라지고 칠흑 같은 어둠과 끔찍한 고통이 밀려옵니다. 방금 전까지 승전가를 부르던 왕은 온데간데 없고 아주 처절하게 버림받은 한 사람의 절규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이 외침. 이 외침은 수천 년의 시간을 꿰뚫고 저 갈보리 언덕 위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입술을 통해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완벽하게 버림받는 그 영적인 고통의 절정, 바로 그 순간입니다.
고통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의 육체는 완전히 해체되고 있어요. 몸의 모든 체액이 물처럼 쏟아지고 뼈마디가 전부 어그러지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고통입니다.
극심한 탈수 증세로 혀가 바싹 말라서 입천장에 달라붙어 버렸습니다. 말 한마디 하기도 힘든 그 지독한 갈증이 느껴지십니까? 그리고 결정적으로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십자가 형벌이라는 것이 있기도 훨씬 전에 다윗은 성령의 감동으로 장차 오실 메시아가 손과 발에 못 박히실 것을 이렇게 정확하게 예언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 끔찍한 고난, 이 처절한 버림받음이 도대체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의 더럽고 추악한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처참하게 찢기셨단 말입니다. 도대체 우리는 왜 이 모양입니까? 그러나 바로 그 십자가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가장 따뜻하고 찬란한 위로의 빛이 비춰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바로 그분이 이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 곁으로 친히 다가오십니다.
이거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장 큰 고통을 당하셨던 바로 그분이 이제는 지극히 개인적으로 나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내 인생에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 아닙니까?
그분은 우리를 가장 좋은 푸른 풀밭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언제나 의의 길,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인생의 가장 어둡고 깊은 골짜기, 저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운 곳을 지날 때조차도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지키고 위로하십니다. 원수들의 눈앞에서 잔치상을 차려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이제 이 드라마는 장엄한 클라이맥스를 향해 치닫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신 그분은 사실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 바로 영광의 왕이셨습니다.
자, 이제 온 우주를 향해 질문이 던져집니다. 누가 감히 저 거룩하신 하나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수 있겠는가?
그 자격 조건이 이렇습니다. 손과 마음이 깨끗하고 뜻을 허탄한데, 즉 우상에게 두지 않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 자. 이 땅에 이런 조건을 만족시킬 인간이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만족시키시는 단 한 분, 진짜 왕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문들이 열리고 온 우주가 숨죽여 묻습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그분은 바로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와의 영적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하신 만군의 주님이십니다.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으셨던 바로 그분이 이 영광의 왕이십니다.
이 위대한 왕, 고난받는 메시아이자 선한 목자이시며 영광의 왕이신 그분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시편 이십오 편이 그 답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들어 올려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것. 이것이야말로 왕의 백성이 취해야 할 유일하고도 마땅한 태도입니다. 내 힘, 내 지혜, 내 경험 같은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전적으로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죠.
이 기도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기도의 모델이 됩니다. 주님, 당신의 길을 제게 보여주십시오. 주님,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저의 젊은 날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는 오직 주님만 신뢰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매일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위대하고 놀라우신 왕을 모시고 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합니까? 이 위대한 진리가, 이 믿음이 단지 머릿속의 지식으로만 머물러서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매일의 말씀과 기도로 훈련되어야 하듯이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는 그 과정에도 올바른 멘토와 바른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혼자 끙끙 앓으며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교회에 꼭 참석하시거나 목사님과 또 저 오샘 선교사에게 상담하십시오. 여러분의 앞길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합격의 영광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